어, 화면에 창이 보이는데 사진 같아요.
진짜 액자 사진인 줄 알았어요.
어, 맞아, 진짜. 어, 너무 예쁘다.
진짜 실제로 보시면 더 이쁜데.
그러니까.
반갑습니다. 집프로티비의 지프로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요, 파주시 상지석동에 위치한 숲으로 둘러싸인 숲세권 현장입니다. 운정역이 마을버스로 십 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고요. 마을버스는 도보로 이 분 거리 가까이 위치해 있으니까 교통편도 그렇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운정역이 아니시더라도 마을버스로 다양하게 이동이 가능하니까 그 점도 참고해 주시고, 주차 또한 일 층에 백 퍼센트 이상 나오는 주차 공간으로 넉넉하게 주차가 되니까 차량이 한 대 이상이신 분들도 주차가 용이하다. 숲으로 둘러싸인 이 집 분양가 중요하죠. 분양가가 무려 이억 중후반대, 실입주금 또한 무입, 단돈 영 원으로 계약금만 들고 오세요. 계약금으로만 분양을 받을 수 있는 이번 현장, 전실부터 만나보실게요. 전실부터 보실게요. 전실은 키 큰 장으로 네 개나 나져 있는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신발이 많으신 분들도 수납에 굉장히 용이하다. 그리고 밑에 끼움 시공이 잘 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 같은 경우에는 밑에 넣고 갈아 신기 너무 좋고, 한쪽 벽면에 일괄 소등 버튼 잘 달려 있어서 나가고 들어오실 때 버튼 하나로 집 전체 등을 소등하고 켜고 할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중문도 이렇게 삼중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거 아파트 같아요, 여기.
그렇죠?
어.
신축은 이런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전실에 들어오셔서 왼쪽 편으로 쭉 보시면은 순서상 이 집의 삼 번 방이라고 설명을 드릴게요. 삼 번 방의 사이즈는 이천구백오십팔에 이천육백사십오가 나오는 넉넉한 사이즈고요. 창도 크고, 왜냐면 여기가 사방이 숲view잖아요. 창으로 보이시나요? 저 푸릇푸릇한 거?
어, 화면에 창이 보이는데 사진 같아요.
진짜 액자 사진인 줄 알았어요.
어, 맞아, 진짜. 어, 너무 예쁘다.
진짜 실제로 보시면 더 이쁜데 우리 구독자님 분들이 이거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하, 푸릇푸릇하이 오늘 좋네, 여기.
집에 오면은 눈에 피로가 없겠어요.
근데 커튼을 쳐야죠.
커튼도 칠 수 있다.
왜냐면은 햇빛이 너무 강해요, 여기 집.
강해요, 강해요.
어.
어. 방마다 다 개별 난방이 되어 있으니까 온도가 맞지 않는 가족분들도 이런 거 좋죠. 바닥은 강마루를 시공을 하고 있어서 더 고급지고 넓어 보여요. 그리고 순서상 맞은편이 이제 이 번 방이거든요. 이 번 방으로 들어오시면은 이 번 방이 또 좀 커요. 안방이라고 해도 될 만큼 사이즈가 좋아요. 삼천삼백사십오에 이천구백사십일이 나오는 정말 큰 사이즈. 그리고 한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빌트인 팬트리가 있어요. 팬트리 공간이 있기 때문에 뭐 짐이 많으신 분들은 놓으셔도 되고, 아니면 여기 시스템장을 설치하셔가지고 드레스룸 이렇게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번 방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잘 달려있다. 더위 걱정? No no.
<laughs> 나가셔서 주방을 보실게요. 아, 주방을 보시기 전에 여기 메인 욕실 먼저 보고 가실게요. 메인 욕실은 좌변기, 세면대, 그리고 샤워기까지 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샤워 파티션이 채워져 있어가지고 물튀김 방지 굉장히 좋겠죠. 굉장히 특이하게 거울을 이렇게
어? 그거 그거예요. 면도거울. 나 저거 사고 싶어.
어, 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저거 딱 면도할 때 저거 딱 하나 끼고 하면 딱 좋거든, 저거.
면도뿐만 아니고 활용도가 굉장히 좋겠죠. 코너 선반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화장실에서 나오셔서 쭉 보시면은 이곳이 이 집의 메인 주방입니다.
우와, 엄청 크다, 여기도.
집이 굉장히 커요. 디귿자 구조로 주방이 잘 이루어져 있고요. 가스레인지가 시공이 되어 있어서 전기레인지 혹은 가스레인지 달려있는 거 그냥 쓰시거나 교체도 가능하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고, 후드도 이렇게 큼지막하게 낮아 있다. 상부장, 하부장 넉넉한 수납 공간 있고요. 조금 답답함이 있을 수 있는 공간을 창으로 환기창을 크게 나셔가지고 거실과 마주보고 있으니까 열어놓으시면 맞바람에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싱크볼 또한 굉장히 넓기 때문에 가족수가 많으신 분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주방 공간도 넉넉하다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기 옆으로 오시면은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여기 다용도실도 굉장히 넓은 수전도 두 개가 나져 있어서 워시타워 충분히 가능한 층고와, 그리고 창이 크기 때문에 여긴 볕이 굉장히 잘 들죠. 청소건도 있기 때문에 다용도실 청소라든지 아니면 정말 화분 이런 거 놓으시는 분들도 좋죠. 화분에 물 주고 청소하고.
위에 뭐 달려있어요, 위에. 보여줘.
위에는 자동 건조대, 전동 건조대,
음, 저 비싼데, 요새.
전동 건조대를 옵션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여기서 워시타워 빨래 착 하시고 널 거 탁 너무 좋죠.
저 자동 바람도 나오는 거 알아요?
찡 해주니까 자동 바람까지 나오는 전동 건조대가 옵션이다.
맞아요.
나가셔서 메인 안방으로 보실게요. 이 집에 또 메인 안방입니다. 어때요?
와.
굉장히 크죠? 진짜 좀 view가 너무 좋아요.
응, 와, view가 다 있다, 이 집은.
여기저기 다 푸릇푸릇하니까 진짜 눈 피로할 새가 없는 것 같아요.
응. 그러니까요.
냄새도 좋고
아, 커튼도 사치다, 사치, 이 집은.
진짜 커튼 안 달고 싶어요. 주변에 이렇게 나무고 저희가 단독으로 이렇게 있기 때문에 어디서 우리 집을 바라볼 걱정도 많이 없으니까 커튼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
어, 너무 좋다.
안방의 사이즈는 삼천육백구십이에 삼천팔백삼십육이 나오는 정말 큰 사이즈예요. 패밀리 침대를 놓으셔도 충분한 사이즈고 킹 침대를 놓고도 옆에 화장대 장을 짜시는 것도 가능하지만 저희는 그것도 있다는 사실, 시스템 에어컨 있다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 저를 쫓아오세요. 쭉쭉쭉쭉 짠! 여기 화장대가 옵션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뒤로 보시면은 여기가 바로 어디까지 가냐, 여기까지. 여기가 이 집의 안방의 드레스룸입니다. 시스템장은 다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환기창도 낮아 있으니까 환기, 뭐 꿉꿉함, 습기 걱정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뒤로 가셔서 안방의 욕실을 한번 보실게요. 안방의 욕실 또한 세면대, 좌변기, 그리고 샤워기까지 잘 달려 있고요. 코너 선반, 그리고 파티션까지 잘 쳐져 있어가지고 물튀김 방지 너무 좋죠. 바닥 또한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고요. 물때가 잘 끼지 않는 타일 시공이 잘 되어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거실로 나가볼게요. 거실 또한 한 폭의 그림이 따로 없다.
여기는 진짜 산나물만 먹고 약간 아, 힐링해야 된다 해야 되나? 아, 힐링 호텔 그런 느낌인데?
정말 와, 진짜 view가 정말 기가 막혀가지고 너무 이뻐요.
어. 와, 너무 이쁘다.
거실에 보시면은 눈에 띄는 옵션 시스템 에어컨까지 옵션으로 달려 있으니까 총 시스템 에어컨이 몇 대였죠?
세대야.
세 대, 세 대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트홀과 소파홀의 거리는 사천구십이 나오는 정말 대형 사이즈.
아, 너무 큰데. 아, 나 저 아, view를 떼가고 싶어요, 진짜 이거. 지, 어.
떼서 호주머니에 쏙? 저기도 숲view, 그리고 여기 방문이 열려있는데 방도 숲view, 뒤도 숲view, 정말 사방이 숲에 둘러싸인 이번 현장. 하, 분양가가 얼마라고요?
아, 비싸겠죠, 여기는.
까먹으셨구나. 이억 중후반대 만나보실 수 있어요. 정말 파주에서 이런 숲view를 가지고 있는데 이억대가 아직 있다?
와.
미쳤죠. 세...
아니요, 그거 떠나서 저 그림 하나에 이억짜리도 있는데, 이게 뭐야, 이거? 집도 주고 그림도 주는 느낌인데요?
어? 묻고 더블로 가?
어, 그러네.
그림도 받고 집도 분양 받으시고 이억 중후반에 만나보실 수 있고 실입주금도 굉장해요. 입주금액이 계약금만 있으면 돼요. 계약금만 있으면 입주금액이 무입이 가능하니까 그런 거 참고해 주시고 부담이 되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도 연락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 현장 무입 가능한 이억대 파주 현장, 숲에 둘러싸이는 이번 현장을 저 집프로는 마무리하면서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